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할렐루야. 먼저 교회 창립 이십사 주년을 맞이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 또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교회를 위해 정말 그야말로 몸과 마음을 다해 헌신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교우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매주 교회에는 나오지 못하지 않지만 그래도 늘 우리 교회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시고 그리고 또 관심을 갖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창립 이십사 주년을 맞이하면서 오늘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일까 기도하면서 준비한 가운데 에베소서의 말씀을 택해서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에베소서의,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에베소 교인들에게 쓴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옥중 서신이라고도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사도행전을 차례차례로 어, 본문을 택해서 말씀을 전했듯이 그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중간중간에 참 많이 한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가던 중에 에베소에 들리게 됩니다. 근데 그때 같이 동행한 사람이 있었는데 고린도에서 함께 동고동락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와 함께 에베소 교회에 들리게, 에베소에 들리게 되었는데 그 지역에서 잠깐 바울은 복음 전하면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면서 그곳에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남겨두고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 부부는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열심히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아볼로라고 하는 아주 당대의 신학자요 아주 설교가였던 탁월한 설교가였던 그를 만나서 그와 함께 에베소 교회를 이제 세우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 에베소 교회는 평신도 그들에 의해서 평신도의 그, 그 부부에 의해서 사실 시작한 교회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오래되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우리 교회도 아시다시피 처음에 시작할 때는 목회자가 없었습니다. 처음에 몇십 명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는요, 목사님이 안 계셔가지고 설교 시간이 되면은 설교 테이프, 목사님 설교 테이프를 들고 사람 없이 이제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그렇게 교회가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주 매주 교인들이 모이기 시작을 해서 결국은 그것에 예배를 드리면서 목사님을 청빙하게 되었다라는 교회 역사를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은요, 목사 없이도 얼마든지 교회 시작할 수 있고요, 얼마든지 교회 부흥할 수 있다, 있더라고요. 제가 그 우리 교회의 그 처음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우리 성도님들의 그 열심, 그 헌신에 대해서 깊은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떠난 뒤, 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부부가 열심히 에베소 교회를 섬기며 있다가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난 사도 바울이 즉시 에베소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아마도 좀 미안했는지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만 남겨놓고 자기가 먼저 떠난 게 미안한지 그곳에 이제 에베소에 머물면서 바울은 이 삼 년 동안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삼 년 동안 에베소 교인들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점점점 부흥해서 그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큰 교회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매주마다 예루살렘을 예, 그, 그 예루, 어, 사도신경, 사도행전을 보면서 예루살렘에 그렇게 돌아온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의 공모로 인해서 이제 재판에 넘겨지고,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기에 결국은 로마에까지 가서 이제 재판을 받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끌려 로마로 가게 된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그 에베소 교회를 기억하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본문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오늘 읽으신 그 본문의 말씀은 그렇게 깊은 애정을 갖고 에베소 교인을 가르쳤고 목회했던 그 목회자로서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잊지 않고 기억하고 기도하는 그 내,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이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이 기도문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이 창립 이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코발리스 한인 장로교회를 위한 기도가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될 줄 믿고 오늘 시간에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하는 첫 번째는 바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피신 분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바울이 매일매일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에베소 교인들에게 역사하셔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 그대로 우리 여러 저와 여러분들이 이 바울이 기도하는 이 기도의 제목대로 저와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기만을 간절히 바랍니다. 그냥 우리가 안다고 해서 그냥 통상적으로 알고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진리의 영이신 하나님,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 진리 되시고 지혜 되시는 하나님의 지혜 되시, 지혜 되시는 그 영이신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게 왜 중요합니까? 보통 사람들이 뭐 아는 게 힘이라고, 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식도 사실은 많이 알수록 힘이 됩니다만 무엇보다도 어떤 사람을 얼마나 잘 아느냐에 따라서 또 그 사람의 지위가 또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미국 대통령이 누군지 잘 압니다. 그래서 그분의 이름이 뭔지, 그분의 머리 색깔이 뭔지, 그분의 나이가 몇 살쯤 되는지 다 압니다. 저만 압니까? 여러분들도 잘 압니다. 지금 우리 이 나라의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고, 그가 누구이고, 그의 부인이 누구고, 그의 자녀가 뭐 누구고, 뭐 다 압니다. 그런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다 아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미국 대통령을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만나서 저녁을 같이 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곳에 머물면서 교제하면서 하룻밤 자고까지 오는 그러한 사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아는 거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겁니다. 제가 만약에 그렇게 미국 대통령을 그렇게 잘 알고 지내는 사이라면요, 아마 저 만나러 꽤 많은 사람들이 올걸요. <laughs> 뭐 전화통이 아주 <laughs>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안다는 것, 일반적으로 아는 거하고 또 그렇게 긴밀하게 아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 어 하나님, 하나님, 뭐, 얘 교회 다니는 사람이 믿는 하나님, 어, 어 나도 알아 하나님, 어 그래, 뭐, 나도 알아. 그렇게 아는 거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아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고 해서 뭐 꼭, 꼭 교회 나오는 사람만 압니까? 교회 안 다녀도요, 성경을 우리보다 더 많이 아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신학적으로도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 많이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아는 거랑, 비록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하지만 매주 이렇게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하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알아가는 사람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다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일반적으로 지식적으로 아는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삼으셨다는 그 믿음 가지고 매주 나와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믿음으로, <clears throat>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되 이렇게 성령을 통해서 도저히 하나님 앞에 안 가면 안, 못 견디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팔 절에 있습니다. 시작! 너의 마음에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사람이 보는 것은 눈으로 보지만은요, 마음에도 눈이 있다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 다 인정할 겁니다.
보이는 게 다 아닙니다. 마음으로 보는 것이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아름답고 훨씬 더 차원이 다를 수 있는 겁니다. 이 마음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소망이 무엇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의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뭔지 알고 깨달아 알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이겁니다. 우리가 그냥 어쩌다 코발리스에 와서 살게 되니까 여기에 나와, 여기에 이렇게 나와서 만나게 되었다. 여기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 뭐 사람 자, 자기 자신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다 이곳에 왔지만 어쨌든 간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다 부르셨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께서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 소망. 그 소망. 그게 뭡니까? 그 하나님의 뜻. 나를, 나를 이곳에 부르신 하나님의 뜻. 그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게 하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요 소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여러분들 그냥 여기서 왔으니까 여기 와서 그냥 만나고 여기 와서 잠시 신앙생활하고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다 여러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 세 번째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십팔 절, 십팔 절 있습니다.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냐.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인지, 무엇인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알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성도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뭔지를 알고 이것을 알고 깨닫게 되기를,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보면은 뭐 종교를 갖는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한다 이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그냥 똑같이 뭐 세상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워서 그냥 종교 하나 선택해서 그냥 뭐 열심히 빌듯이 하나님한테도 그렇게 빌면은 뭔가 받고 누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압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세상에서 받고 누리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은 사람으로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그 축복이 진정한 축복임을 깨달아 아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게 다른 거예요. 제가 가끔씩 말씀을 드리지만요, 여러분, 예수 안 믿어도 얼마든지 세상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 믿고 살아도 얼마든지 세상에서 출세할 수 있습니다. 돈 벌 수 있습니다. 예수 안 믿고 살아도 얼마든지 건강하며 병 안 들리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잖아요. 그죠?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보다 훨씬 더 돈 많이 벌고 세상적으로 명예와 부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예수 안 믿어도 얼마든지 오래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지 않으면 절대로 받을 수 없습니다. 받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구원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다른 건 예수 안 믿어도 여러분 자신은 다 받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노력하고 얼마든지 열심히 살면은요, 그 나름대로의 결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안 믿으면 절대 갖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이거 하나님 나라 어떻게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돈으로 많이 벌어서 살 겁니까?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안 믿으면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는 거예요. 그게 축복입니다. 이 예수 믿는 축복을 알게 하도록 사도 바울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대로, 이 말씀 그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비록 이 머나먼 타지에서, 타지라고 하면 타지고, 또 이곳에서 이제 내 삶의 터를 터전을 가꾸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세상에서 제일 살기 좋다고 하는 이 미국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다 유한한 것 아닙니까? 다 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왜 예수 믿고 우리가 왜 이렇게 매주마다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 예배하고 왜 이렇게 신앙생활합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결코 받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다른 것 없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네 번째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읽습니다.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으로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지극히 큰 능력이 뭔지 알고, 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행하신, 베푸신 큰 능력이 뭔지 알게 하는 것.
이것이 간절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푸신 큰 능력이 뭡니까? 그 능력이 뭐라고 합니까? 이십 절에 보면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구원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믿는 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원받게 하시고 영원한 형벌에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신 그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이 뭔지를 알게 하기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능력, 구원입니다. 죄사함입니다. 용서입니다. 부활의 능력, 영원한 하나님 나라. 사람이 한 번 죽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먼지처럼 흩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는 그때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부활의 능력, 이 능력을 여러분들이 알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 가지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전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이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 어떻게 오늘날까지 그 이천 년의 시간을 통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까지 전해져 오게 된 겁니까? 아니, 사도 바울 당시에는, 이천 년 당시에는 그래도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만났던 열두 제자들이 있다고 칩시다. 그들이 직접 목격하고 그들이 직접 체험했던 것들을 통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죠. 그건 당연한 얘기죠. 어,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 다음 세대를 거치고 다음 세대를 거치고 무려 이천 년의 시간을 통해서 이 복음이 전해왔을 때 오히려 복음은 폭발, 다이너마이트처럼 폭발해서 이제는 온 세계, 온 세계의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구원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으로 가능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그럽니다. <laughs> 웃기지 말라고. 아니, 왜 구원을 하겠다고 하는데 왜 죽긴 왜 죽어요? 어떤 사람이 나를 구원하는데 자기가 왜 죽어? 그게 무슨 구원이 됩니까? 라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상식적으로 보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사람들의 눈에는요, 십자가는요, 참 웃기는 거예요. 헛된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고린도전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갖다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죽기는 왜 죽니, 왜 죽냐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가지 또 얘기해. 자, 그러면 그렇게 사람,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하는 그 자체가 어떻게 복음이 되고 어떻게 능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은 정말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아니, 나를 구원하겠다는 사람이 왜 십자가에 죽기 왜 죽습니까? 하지만 이 구원의 복음이 이천 년의 시간을 통해서 온 세계에 전파되고 실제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 때문에 가능했겠습니까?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교회의 머리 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능력이랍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루신 십자가의 그 보혈의 능력, 부활의 능력이 교회를 통하여 증거되어지고 전파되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한마디로 교회의 머리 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바로 교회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하여 계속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구원의 능력이 나타내지고 구원의 복음이 전파되고 또 구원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가 가진 가장 영광스러운 능력은, 교회가 가진 최고의 능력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것만이 교회가 갖고 있는 유일한 능력이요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물론 교회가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분명히 더 힘 있는 교회가 됩니다. 맨파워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우리 교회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성가대가 있었어요.
나는 저는 몇 년 전부터 교회 교인이 없어져가지고 성가대가 못 쓰는 거에 대해서 참 마음이 아, 아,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또 사람이 많이 모이면 또 세워지겠죠. 그런 소망 가지고 있지만 아무래도 사람 많아지면은요, 성가대도 있고 주일학교도 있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아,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사람이 많이 모여지면요, 헌금도 많이 하시잖아요. 돈의 능력도 같습니다. 맞습니다.